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어?
뭐야 이거?
리썰 컴퍼니.
사운드 사운드 달라졌네 이거?
다들 공포 잘 하시나요?
아니요, 개 싫어하는데요.
<laughs>
공포 영화 보는 사람들 이해 안 될 정도로 싫어하는데요. 돈 주고 무서운 걸 왜 보는지 절대 이해가 안 돼.
음.
아, 셀?
그럼 왜 하는 거예요, 이거?
몰라 무서운데요? 스스로 고통받는 걸 즐기는 거요?
아니, 고통스럽지 않음.
그래, 뭐 재밌다니까 뭐
뭐야?
재미를 못 느끼는.
할 말은 없다만.
역관님이구나.
그러니까 말이야.
아, 누가 불 켰어?
아니 뭔가 이거 원래 원래 이런 건가?
어디죠?
니들이 어둠이 자식들이냐?
요거? 아닌가?
뭐야 이거?
<laughs> 일어나서
뭐 이상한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나와, 아무것도 안 나와 저거.
야, 이거 백 퍼센트 뭐 나오는 거네. 갑자기 손 나와가지고 우리 딱 끌고 가가지고 백룸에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
형은 방금 이 세계의 진실 중에 하나를 깨달았어.
뭐?
진짜예요?
야, 얘는 왜 호날두 같냐? <laughs> 느낌이 호날두 같은데?
<laughs> 자, 뭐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잘 왔어요?
다 왔어.
자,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의 합방 멤버 아코님, 역가님, 하우카우님, 아무탈님, 그리고 무새님, 이렇게 또 저 포함해서 오늘 여섯, 아 다섯 명과 한 마리의 합방.
오, 죽어라. 오, 아무탈이 짐승인가요?
누가 내려주셔야 돼요.
물어 드릴까요?
<laughs> 자, 뭐가 있을까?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아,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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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대, 거미 있대.
무, 무슨 소리 왜?
저기 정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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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야, 어?
어? 개 무서운데? 무새콘 봤어요? 갑자기 불이 꺼졌는데 이게 원래 불이 꺼지는 거예요?
호호 호호
아, 안 무섭다며 들어가요. 왜 왜 왜 왜 왜 안에 뭐 있었어? 안에 뭐 있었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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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뭐 뭐 뭐 뭐 뭐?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이래서 할래.
아이, 당신 미쳤어요! 아이, 당신 때문에 우리한테 오잖아요!
어머, 없네요, 근데.
아, 여기 여기 뭔가 이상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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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애 있어!
뭔데 뭔데 뭔데?
이상한 애 있어! 이상한 애 있어! 갑자기 이렇게 하면서 슝 지나갔는데 갑자기 나는 그걸 뭔지 모르고 가만히 있었어! 근데 그 눈앞에서 뭔가 갑자기 따다다다닥 오는 거야.
헛소리 하지 마. 혼자 또 이상한 거 봐가지고.
아유, 진짜 뭔가 있다. 앞에 분명 앞에 있어.
앞, 앞쪽에 있지, 앞쪽에.
아, 또 헛소리 하네 그냥.
어?
아, 가봐! 왜 아무도 안 가?
아무도 안 가.
왜 아무도 안 가?
가요?
아꼬! 네가 먼저 앞장서!
어디 있어요?
아, 저 아무것도 없는데?
어, 여기 있었는데?
아, 저 아, 왈도쿤 너 뭐, 뭐를 다 끌어.
완전 그만.
개추해.
와! 저 미친놈 잡혀서.
제가 갑자기. 어?
어? 아, 이거 후문 가야 돼, 후문 가야 돼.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일정 확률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은 조금씩 내려오거든요? 이거 아무탈이 했네, 아무탈이 했네, 이거. 뒷문 찾으면 돼. 뒷문 바로 앞에 있었잖아.
아, 뒷문.
이거 이 어.
나 먼저 갈게. <laughs>
<laughs> 걸릴 것 같더라.
왜요, 왜?
야, 계속 노이즈 들려.
뭔 소리야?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뭐 안 들리는데?
아, 또 시작이지. 아, 그만해. 호러 모드라고 분위기 잡는 거 봐라.
점프하시면 돼요.
아, 개 무서워 진짜. 미쳐버릴 것 같아 이거.
뭐 착신아리 부금이 들리는 거야, 뒤에?
끊, 끊어, 끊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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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었어. 갑자기 오르골 들리더니 화면에서
알았어.
골?
관심 줄게, 형.
뭔 오르골이야 또.
걱정하지 마. 우리 역가형 애껴.
에이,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또. 어, 안녕하세요.
여기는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저, 저 앞에 누구 있었어? 누가, 가봐, 가봐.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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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야기 또.
아니, 진짜 가봐, 이게 개! 아니, 근데 진짜 있었어, 진짜.
아, 실수, 실수, 실수.
봤는데?
아, 또 저 형 또 이상한 소리예요, 오늘따라.
<laughs> 그런가?
어.
내가 잘못 본 건가?
나 안 넘어간다.
아, 근데 진,
어?
아니.
어, 축구공으로 터뜨렸는데?
아, 축구공.
오, 나이스.
어, 뭐 없는데?
왼쪽에?
야야, 축구공.
어...
야, 무타라 축구공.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좀 해줘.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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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착되면, 야, 이 새끼 안착되면 안 되잖아, 이 새끼야!
어, 그냥 올려줘 버렸는데?
야, 저거 이제 빼면 뒤지잖아, 저거! 야, 이것도 대단하다, 야, 이거. 야꼬, 저기 축구공 가져와.
축구공이 어디 있는데요?
아, 저 있다. 저 여기 가서 갖고 오면 돼.
저 앞에 있어.
어?
여기요.
아니, 어,
아니, 어떻게 들었어?
네?
에?
터지는 게 맞았어요? 설마?
아니, 어떻게 이렇게
<laughs> 뭐야?
뭐 뭐?
바보는 안 걸리는 그런 게 있나?
호호 하 호호
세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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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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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이상한 게 있었지 않았어?
뭐야 방금?
방금 뭔가 스웩 하면서 오지 않았어?
왜요?
아, 아코 다녀와! 진짜 다녀오네? 아니, 겁이 없나? 아니, 왜 안, 왜 안 오지? 벌써?
아무것도 없는데요? 네.
활동이 감지됐다는데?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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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이 있었어요?
어허허.
괴물이 있었다는데? 나도 가보자, 나도 가보자.
헐. 어디?
괴물 없었네? 근데 요게 뭔가 그지 않았냐?
기침 소리 들려서 나 온 줄 알고 나가봤거든?
어.
아무도 없어.
뭐, 어?
아니 여기서 내가 저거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누가 콜록콜록 거리는 거야.
까요, 아, 뭔, 아, 또 얘도 이상한 시작이네, 아.
아 진짜 들렸다니까 소리? 막 이제 콜록콜록 거리길래 나 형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들었다고 해줄게. 들렸다 해줄게. 알았어.
아, 뭐.
알았어, 들렸어, 들렸어.
아 아니 형 형 온 줄 알고 나갔거든? 근데 없어 아무도.
알았어.
다음에 왈도쿤 네가 남아. 여기서 한번 오퍼레이터 해봐. 진짜 개 무서워. 아니 이거 무타리가 아까 소리 듣고서 갑자기 여기 여기 있다가 어? 어? 어?
저, 죄송하지만 저는 현, 현장이 좋습니다.
어?
저 사무직은 저랑 잘 안 맞고요.
아니, 우리 현장직 하러 온 거잖아,
어?
어, 나, 나, 난, 난 현장이 좋아.
우리.
어.
와, 개 무섭더라. 너도 들었지?
아니 들었어.
무타라.
아니 기침 소리가 들렸다니까 난.
뭔 소리 난다니까?
아니, 뭐 들으지?
기침 소리만 나는 거겠지, 그럼. 아, 뭐, 뭐, 몸에. 오졌다.
야, 하지 말라고 그거! 헝커!
네가 그러니까 욕먹는 거야.
괜찮아, 아코님은 용서해 주실 거야.
<laughs> 미친 건가?
어?
잘 해봐요, 저희.
<laughs>
음.
한번 타봐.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타보자.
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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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저거 가짜야.
아무탈님이 한번 가봐, 그럼.
아니 진짜 내가 이거.
그럼 먼저 가라고.
아니, 나가봐, 그럼.
어, 진짠데?
어?
어?
왜 진짜지?
어?
근데 어떻게 알았냐?
문 할 때 로딩 되잖아. 가짜면은 엄청 마지막에 죽기라고 뜨거든? 나가기가 아니라?
야, 벌써 이 게임에 고인물이 생겼어? 무전기 챙겨, 무전기. 뭐가 있다는 걸까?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원래 이렇게 무서웠냐 혼자 있는 거? 아니 그 아니 그 온갖 호두가 다 떠니까 이게 <laughs> 괜시리. 호무새님 지금 동 떨어지는 중. 무새님 지금 어디 갇혀 있는 것 같은데?
호무새님 지금 나랑 같이 있어.
야 뭐야 잠깐만. 호무새님이고 나발이고 지금 내 귀 이상하게 들리는데 지금? 뭐야 이거?
형
너도 왔지? 야 너도 왔어 임마.
뭔데 이거 잠깐만. 야 아니 아 야 이거네.
너 장난치네 형 딸.
원자로 뽑아가지고 그런 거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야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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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자로야 원자로야. 아 뭐야
이거, 이거 아님. 내가 내가 들은 건 이거 아님. 근데 아까 무타라 무사랑 있었다며. 무사 아니야.
에?
봐봐 무사 아니야.
무새님 죽었는데?
아니야 내 옆에 호무새님 있었어.
아니 아니 무사 아니라니까?
여기 죽어있잖아.
아니 아까 아까 나 올 때
아까 너 올 때도 무사 안에 있었어.
너 누구랑 간 거야? 무탈이 옆에 있었던 건 뭐야?
아니 삽 들고 있지 않았어?
덜덜덜덜. 잠깐만 잠깐만. 자, 자, 자.
그냥 같이 있었어요.
아니야 무새 계속 내부였어. 내가 이거 스위치 모니터 확인했는데 무새가 내부에 있어서 내가 너 오는 거 보고 내가 무새 안에 소리 지른 거야.
어, 뭔가 소름 돋아.
아 진짜 무서워.
아 근데 진짜 무서웠어.
아니 호무새님 아까 제 옆에 있었죠?
오호.
어 있었다잖아.
아니래잖아.
아 이거 진짜 모드 깐 거 맞아? 공포모드 사실 없는 거 아니야? 이게 그 만델라 효과 마냥 없는데 그냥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하면서 안 넣었지?
아니야 넣었어.
야씨 넣, 넣, 넣었다고 하면 안 되지.
안 넣었어.
야 뒤늦게 그렇게 말하면 더 이상해지지. 아니 원래는 혼자 있는 게 이게 별로 안 무섭거든? 온갖 호드가 다 뜨니까 무서워요. 나 현장 많이 뛰어야겠다.
어.
아이씨 나 개 싫은데. 아. 야 영화냐?
왜? 뭔데 뭔데 뭔데?
아, 왜 또? 야, 얘 잡아. 저 엘베로 끌고 들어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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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야, 파밍 해야 하는데 뭐 어떻게 그럼?
같이 가실 분.
<laughs> 아무도 안 가.
메시지 뜰 때도 있어요. 메시지 뜰 때도 있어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여기 내리자마자
그렇구나.
이 쓰레기들이네. 아프니 괜찮아?
괜찮아요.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죽어야지. 어, 무새님 스킨 생겼다.
더블세다.
하카타니 네.
그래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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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리 많아?
뭔 말이야?
이거
뭐야 저거? <laughs> 뭐야 저거? 어, do, did you see that? 뭐야 나 나 나 본 거 있어? 너 넌 못 본 거야?
또, 또 혼자 호동이가 떤다 저거.
I'm the boy, I'm the best fucking boy. I'm the best fucking boy. I'm the best fucking boy. 뭐가 뭐가 있었는데? 나 나만 본 거야? 도대체 뭘 봤다는 거야? Did you see that? 뭐 뭐야?
출발한다.
네, 출발.
어, 잠깐, 이게 맞나?
좋은
오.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수학인데.
어?
Good.
얘들아? 나 캐리건 당해버렸는데? 이거 원래 올라가면은 소환되잖아. 이게 안으로 들어와야 되나봐.
아.
근데 무새님은 왜 안 들고 왔어?
몰라, 형이 출발하라며.
모세가 문 앞에 있는 거 존나 열심히 가져오는데 니네가 갈겼어.
아, 그래요?
아, 나는 당연히 죽은 줄 알았지. <laughs>
무새제 극대노 하신다.
신기하다.
근데 나만 Did you see that? 이거 떴어?
나 떴어 그거.
기주스.
아니 뭐가 떴다는 거야?
뭔데 그게?
그거 그냥 알람창 같은 건데, 야 그거 Did you see that 말고 Behind You가 개무서움.
그게 뭐예요? 저도 탈래요.
나도 탈래.
난 걸어갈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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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무새 걸어가자.
어?
가짜면은 엄청 마지막에 죽기라고 뜨거든?
아이씨! 야, 안 나오는데 죽기가? 뭐야, 죽기 나오는 거 아니었어?
어? 어? Hi. 여기로 들어왔어요?
그거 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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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하나 더 있는데?
개 많아 여기. 근데 지금 조심해.
밑에 하나 더 있는데?
여러 개 여러 개.
그니까 누구 먹힌 거 아니야?
그럴지도?
누구지? 아코님인가? 먹힐 사람 아코님밖에 없는데?
음.
아코님 여기 있는데?
어 뭐야, 그럼 뭐야, 도쿠형인가? 도쿠형이 죽은 거야? 바보 아니야? 왜 굳이 무모하게 리맥에다가 들어가지?
바보래요. 네.
바보 온다, 바보.
바보.
아니 눈앞에 바로 있길래 열었는데 바로 죽었어. 야, 죽기 안 뜨더만.
맞아.
나 그거 계속 간지했는데.
오.
그거 믿었어?
그래, 내가 멍청했지. 어떤 맵은
근데 그거 알아? 아직 몹을 많이 못 봤어요, 형이.
<laughs>
무서운 거 많던데. 아, 내가 솔직히 말할게. 나
오키토키.
빰빰빰.
솔직히 이번 리썰 존나 무서워. 초반 빼고는 겁먹은 적 없는데 이번엔 엄청 겁먹네. 슛?
그러면
그래, 여기지. 그래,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이렇게 왔구만.
이 근본이 좋다고.
저는 뭐야, 해봐야겠다.
어? 야, 이거 진짜냐? 그러면 내가 들고 있는 게
안 되네.
이게 나가기만 있던데?
없으니까 내가 그냥 할게. 오케이.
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물건 개 많아. 나가야 돼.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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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집사다, 집사다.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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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봤는데?
집사다, 집사, 집사.
무새가 뭔가 봤대. 여자 여자?
어? 귀신 나왔어. 귀신 보고 있나 봐.
어, 뭐지 뭐지 뭐지? 가위 들고 이렇게 오는 애?
바보 아니라는데?
집사?
집사님?
집사 같은 애 뭐?
브레켄? 모가지 깎는 애?
야, 이거 모크모 말해요
명칭을 몰라서
명칭
그거야? 이거 뭐야 이거?
뭐라는지.
양팔 벌리고 있고 못생긴 약간 동상 같은 애요?
아, 롤링 맞네.
자이언트 같은데?
아,
날개 같은 팔 있고.
안아줘요 하는 애.
잼미들이 환장하는 그런 몬스터가 있어. 가자.
네, 갑시다.
어, 지금
어, 뭐야?
야, 야, 잠깐만. 방금 피아노 소리 안 들렸어?
아니, 안 들렸는데?
야, 씨, 지랄하지 마. 분명히 난, 난 들었다고.
야, 근데 잠김 귀주대, 귀주인데, 이거?
야, 야, 설마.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요.
아, 지기요!
잠깐만요. 열어주세요. 야, 이거 설마 뭐뭐 하지 못하면 나가지 못하는 방이야?
대충, 어, 대충, 그거, 어,
여기 여기요.
아, 아유.
어,
나와 나와 나와.
아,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어.
어, 어, 오셨네?
고마워. 정말
어,
어.
끔찍했어, 얘랑 같이 있는 건.
열쇠 열지 토마토 왈도쿤이랑 그거 하지 않으면 못 나가는 방 될 뻔했어.
아, 지랄마. 무슨 일 근처에 있는데?
뭐야, 아이, 그냥 놀래킬라고 그냥, 에이, 뭐야.
잠깐만, behind you 뭔데? 잠깐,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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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hind you라는데?
아니, 없어. 호들갑 떨지 마. 정말 바보 같아. 뭐가 있다는 거야, 도대체.
아, 이,
호호, 호호.
어? 왜요, 왜요? 어?
근데 이게 은근 몬스터가 안 나온다?
어, 이제 몬스터 보일 거야.
호호. 왜?
호들갑 니은. 와, 이 새끼 뭔데? 야, 방금 이상하게 뛰지 않았어?
아니, 어? You will never make it out of here. 예? 못 나간다고? Fuck you! Fuck you, asshole! Fuck you, asshole! <laughs> 아니, 하다네! 넌 나갈 수 없다! 뜬 거야! 그래서 뭐 조졌다 싶었는데 몸에 파란색이 생긴 순간 바로 양 fuck you를 들면서 Fuck you, suck my ass! 다 이겼지.
가면 쫓아오는데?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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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컷, 컷, 컷.
오케이.
나이스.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안 갔다.
<laughs> 어, 빠른데. 뭐야? 와, 씨!
출발해, 출발해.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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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히히히, 우리 간다. 아! 아니 씨, 아씨 왜 있는 거야 이 새끼. 이제 타이탄 가야겠지?
부자다 부자.
그래, 여기야. 이 타이탄의 맛이라고. 어디였더라?
표시했다며.
아, 했어. 여기 있다, 여기.
표시, 표시, 어떻게?
여기로 가. 어! 가만있어.
어?
아, 이건 어까지.
갈 사람은 살아야지.
아, 씨, 움직이지 못하겠는데. 아니, 움직여야 되는 새끼랑 움직이면 안 되는 새끼가 같이 나왔다니까, 나한테?
어, 아니.
아, 아, 하필 와도 여기야. 아, 나 이거 제일 싫어, 이 맵이. 너무 무서워. 근데 폐소공포증 생겼다. 야밤에 이런 데는 진짜 무섭긴 하네. 뭔데? 뭐? 뭔데? 어? 아, 나 진짜 진짜 개 무서운데? 뭔데? 오지마! 오지마! <laughs> 아, 나 정신 걸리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아! 아! 난 하얀 방이 좋아. 난 하얀 방이 좋아. 누가 공포 게임이 아니라 존나 무서웠는데. 오! 어, 아, 자, 광대 있습니다. 자, 광대 켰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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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코님 와야 돼. 아코님 와야 돼. 아코님? 아코님. 우와 씨! 우와 씨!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뭐라는 거야? 정신 차려! 뭐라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카오 정신 나갔는데? 나, 나, 나 다시 충전 좀 하고 올게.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아, 씨! 이건 아니잖아! <laughs> 난 하얀 박이 좋아.
에이, 전기 싫어.
난 초록박이 좋아.
그냥 초록방으로 바뀌었는데.
난 초록박이 좋아.
아, 네. 어, 뭐야.
쿤 형, 나 오르골 소리가 들려.
어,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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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이, 개자식아! 아, 이 미친놈아! 막아, 막아! 무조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 근데!
어? 또 움직이고 있었네 저거.
내부인은 누구 남아있어요?
미친놈이 사람 죽여놓고 어딨네.
내가 내가.
이번엔 아니겠죠? <laughs>
왜 들었지, 나는?
우와, 씨. 대박.
음, 이게 그
오케이, 손전등 get. 정보, 손전등을 위로 보면서 가면 나름 잘 보인다.
시야가 막히던데, 그거?
그니까 위를 보면서 가면은 시야가 덜 가려지잖아.
아.
그게, 어? 나코!
<laughs> 잠깐만요. 덕분에 이럴 때만
하재장! 뭐 하는 거야? 빨리 가!
개지기의 책임을 느껴요.
좋았어. 좋았어.
형, 밑에 개 한 일곱 마리 있어.
어, 그래 보인다. 어, 응? 응? 왜 나만 공포게임 하는 거 같지? 씨, 야, 이거 맞냐?
형, 우리 오른쪽에 봐봐.
맞냐? 야, 오른쪽 보면 안 돼. 아이, 조전데! 어잉? 아, 나 이거 왜 여기야, 난 또, 씨! 아, 왜 나한테만 이래요, 진짜! 아, 이제 하다 하다 백룸까지 가네. 너무 무서운데? 아, 나 가면 있었으면 진짜 바로 썼어, 지금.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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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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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에 개는 어그를 먹었어. 너 템을 가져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저거는 갖다 가져줘야 되는데.
내가 갔다 올게요.
내가 어그로 다 끌게! 빨리! 내가 어그로 다 끌고 있어! 빨리! 그냥 도망가! 나만 어그로 내가 다 끌고 있어! 빨리! 아!
아!
아 뭐야?
어, 뭐야?
아, 나 그래도 좀 편해진 것 같아.
도망가!
야 여기까지 못 오네 저거?
야,
아 진짜.
어, 이거 부르면 안 되는데?
어 그거 소환하면 좀 아.
조졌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는데.
어그로 끌게 빨리 가!
너 소환 안 됐어?
나 버리고 가라고!
저 진짜 꼈나 보다. 그런지.
빨리 가라고. 나 여기 있을게!
아.
뭐야?
어, 뭐야?
에?
잘 가!
뭐야?
다들 안녕!
뭐야?
야, 뭐야, 너 뭐, 너 텔포 안 됐어?
아 버그 판정이라서 저 죽은 거야.
아니야 지금 야 이거.
영혼 보내기 뭐야?
아.
나 너무 무서웠어.
<laughs> 와 진짜 나.
난 방금 완전 다른 게임을 했는데 나 혼자? 야, 이거 몰카지? 이 새끼들 이거 이거 야 이제 알았어. 이거 몰래 카메라였지?
아니 잠깐, 나는 저 형 백룸 같다고 하카짱은 지금 혼자 이십팔 룸 그거 찍고 있고 나는 씨 에스씨피 찍고 있고 뭐야 이게.
공포 게임 맞긴 하네.
어? 어쩐지 이거 복선이었어. 나 텔포되자마자 비극 가면을 세 개나 주웠는데 이거.
어? 갈까?
비극이었다.
야, 벤트가 왜 열려있냐? 아! 야, 이걸 봐봐.
왜 왜 왜 왜? 왜? 아이씨.
야, 야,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너가 먹었니 설마? 왜 또 나한테만 이러는데요?
호!
무새님 나갈 준비하시죠.
호호호! 호호호!
왜?
호호!
나가지는데? 무새님 안 나가져요?
호호!
그럼 어쩔 수 없네요! 어떡하겠어. 살 사람은 살아야지. 역가형! 응? 타운은 살아있고 아코님도 죽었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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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냐면 히어로예요.
다 죽었는데?
음, 그렇네.
많이 모자란데?
음.
이거 팔아도 돈 안 주잖아.
영웅아 오거라, 밥 먹자.
탔던 건 돈 안 쳐줘요.
<laughs>
영웅아, 오늘아, 밥 먹자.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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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laughs> 아 모르겠다 나도.
나가 준비하자.
다들 꽉 잡아.
자.
오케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살았다.